웃기네.
그 죽기 전에 자신의 죽음을 깨닫고 '아.'
아. 어.
이랬어.
<laughs> 아, 덜 부끄러웠다 그래도.
음. <laughs>
혼자였으면 진짜 부끄러웠을 텐데. 어머나 이랬을 텐데 어떡해. 우리 나라니? 돌진을 참는 자가 진정한 승리자다.
아,
그렇다.
딜러선.
찐 줄 알았지.
차라리 빠른 파괴하면 더 좋았을 텐데.
이게 타이밍 늦어.
에스페로스가 나빠.
음.
딜러사.
그리고 다 딜러 약산계 탱일 뭉치세요.
여기
힐러를 잘못했지. 인정?
저 먼저 오세요.
선도 끊어가요.
선도
가요.
안 끊어 주세요. 좋아요.
어?
와이프 심하쇼까?
뭐이
아니야, 아니야. 나 잘못 눌렀어 또. 배리어 누른다는 거를.
마
아니, 아니야. 이거 내 마음 아니야.
아니 왜 스킬창에 있는 건데 그니까
내 마음 아닌 거 알지?
뱃속 조심하세요.
그게
<laughs> 아니, 나 배리어 누른다는 걸, 나 님들 배리어 감아주고 싶었던 내 마음 알지?
이게
<laughs> 당신의 키 세팅 알아버렸다. 망토.
배리어냐 와이프냐 둘 중 하나군요.
아니, 배리어 와이프 아니면은 그거야. 그 정, 정교 아니면 그거. 여러 가지가 한 곳에 뭉쳐 있어. 다 마우스로 누르는 애들.
정교 누르다가 와이프 하고 싶은 거야?
그럴 수 있어.
그게 그게 스킬창에 있을 정도로 절박한 거였냐고.
<laughs> 넉백.
넉백
넉백 쉐어.
쉐어 남북이에요. 하세요.
가요.
멀리.
멀리 동쪽
이스트 동쪽.
어, 날, 저거예요.
경고만.
어,
한 개 땡겼어요.
한 개.
땡겼어요, 땡겼어요, 땡겼어요.
조심, 독 조심. 혜민이 독 조심.
저리 비켜!
오케이, 오케이.
하이. 하이.
탱커 조심.
삼 번 조심, 사 번 조심. 아.
비켜.
도발,
이 자리야.
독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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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독,
예스. 그다음에 독 어디 뜨는지 노려보기.
아.
일, 이 번 사이.
독 위에 있어요.
음, 먼 곳이군.
멀구만. 저 컴퓨터라네.
마감하고, 가게운
선 연결되면 출발.
연결되면
가세요.
가자. 독.
독, 독, 독. 기본 상계 위치.
광역.
생각
타워 안 들어간 사람 두 바퀴 돌기. 일로 들어가고.
일로 들어가고.
다 쓰러진 것 같아.
나머지 칼끝, 다 칼끝, 다 칼끝.
아, 아, 안 될 것 같아.
그죠?
음.
자, 도착.
안녕, 안녕.
네.
아야. 팽이 다.
생일.
탱일다.
딜러 모여요.
음. 딜러 밑에서 탱일 약산계.
가보고. 가보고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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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쏘리, 쏘리. 으, 살려, 살려.
손 끊어요, 손 끊어요.
선도 탱일.
선 끊어요. 선 끊기나요?
뭔가 안 끊겼어.
됐겠지.
네.
아니, 아니, 됐다, 됐다, 됐다.
광역.
뭔가 바뀐 거.
안 캔 거예요.
흘러 아니구나.
일 대일.
약속 조심.
미시 안 찼어.
이미지 왜 안 쳐지?
음, 안 차요, 이제. 체력들이 높아져서. 아까부터도 안 찼어요.
아, 덜 아프게 맞는구나, 이제.
에헤이.
네. 그냥 삼 단만 봐야 돼요.
음, 그렇구나.
페인트.
피낙스.
피낙스.
안전하게.
<clears throat> 아이고.
멀리.
번개.
제발 상계. 나이스.
멀리 산개.
이따 광역 안전. 해변이 옆으로 가줘요.
달릴 거예요.
네.
넉백. 에이.
노세이.
하고.
경고마.
조심.
물 조심, 물 조심.
물 조심하세요.
뭐.
해요.
케어예요.
잡아, 씨. 저 새끼 잡아.
있어요.
리밋 리밋.
됐다!
아.
삐져.
이 개새끼!
오.
어.
씨발.
역시.
사십구야?
옷 벗어, 옷 벗어, 옷 벗어, 새끼야.
오빠가, 씨발.
어
오빠다!
벗어!
나.
아!
됐다.
녹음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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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녹음해.
아.